영어 분석하기전에 2025년도 고1 10월 영어 모의고사 쉬운 줄거리 요약 암기하고 가실게요. 1차 파일은 18번부터 30번까지입니다. 18번 지문 요약. 이 글은 LOMOS 투즈라는 여행사 매니저 마크 스미스가 쓴 편지예요. 마크 스미스 아저씨는 LOMOS 투즈라는 여행사에서 일해요. 그는 이 편지를 써서 지난 여름에 여행을 같이 간 고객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회사에서 광고를 만들 예정인데 그 광고에 고객들의 여행 경험 이야기를 넣고 싶대요. 그래서 마크 아저씨는 당신의 여행 경험을 짧게 말해줄 수 있나요? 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조만간 직원이 연락을 드릴 거라고 하면서 미리 감사의 인사도 전하고 편지를 마무리했어요. 한 문장으로 정리. 마크 아저씨는 여행사 광고에 고객의 여행 이야기를 넣기 위해 도움을 부탁하는 편지를 보냈어요. 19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재미있는 착각 이야기예요. 핵심 주제. 작은 착각 때문에 생긴 웃긴 오해 이야기. 쉬운 내용 요약. 글쓴이는 장을 다 보고 자기 차를 세워둔 곳으로 갔어요. 그런데 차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죠. 내 차가 없어. 도난당한 것 같아. 그런데 남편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당신 차는 집에 있어요. 오늘은 내 차를 타고 나갔잖아요. 그 말을 듣고 보니 진짜 자기가 남편 차를 타고 왔던 걸 깜빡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차를 찾으려고 했던 거였죠. 결국 차는 그대로 있었고 아무 일도 없었어요. 글쓴이는 스스로 웃음이 나고 안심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친구 가방을 빌려갔는데 학교에서 자기 가방을 찾다가 내 가방 없어졌어 하고 놀라는 것과 비슷해요. 알고 보니 빌린 가방을 들고 있었던 거죠. 쉬운 문장으로 정리. 자신의 실수를 깜빡해서 생긴 오해였지만 결국 아무 일도 없고 웃음으로 끝난 착각 이야기예요. 20번 지문 요약. 주제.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꾸준한 연락이 중요하다. 쉬운 내용 요약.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려면 계속 연락하는 것이 중요해요. 처음에는 쉽게 친구가 될 수 있지만 연락을 안 하면 사이가 멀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끔 안부 인사를 하거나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기사나 정보를 보내주는 것도 좋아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나는 너를 잊지 않았어 라는 마음을 보여줘요. 이렇게 하면 서로의 관계가 더 단단해지고 오래 유지될 수 있어요. 한 문장으로 정리. 친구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오래 유지하려면 작은 연락이라도 자주 하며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 21번 지문 요약. 이 글은 도시를 깨끗하고 환경이 좋은 곳으로 바꾸는 사업도시 재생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지만 그 안에 뜻밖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주제. 도시를 깨끗하게 바꾸려는 좋은 계획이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쉬운 내용 요약. 도시의 낡고 환경이 나쁜 곳을 고쳐서 공원이나 나무가 많은 멋진 동네로 바꾸는 도시재생 사업이 있어요. 이 사업은 원래 주민들이 더 행복하고 환경이 깨끗해지도록 돕기 위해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런 변화가 생기면 새로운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동네가 깨끗하고 예뻐지면 다른 사람들이 그 동네로 이사오고 싶어 해요. 그러면 집값이나 월세가 오르게 되고 원래 살던 가난한 주민들은 비싼 돈을 감당하지 못해 그 동네를 떠나야 할 수도 있어요. 결국 도움을 받으려던 사람들이 오히려 더 힘든 동네로 이사 가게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걸 도시 녹지의 역설이라고 불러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서울의 오래된 동네에 새 공원과 자전거 길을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동네가 예뻐지고 인기가 높아졌어요. 하지만 월세가 너무 올라서 원래 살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다른 싸고 낡은 동네로 이사 가야 했어요. 이런 일이 생기면 도시를 좋게 만들려던 계획이 결국 약한 사람들에게 불공평한 결과를 주게 되는 거예요. 한 문장으로 정리. 도시를 깨끗하게 바꾸는 일은 좋지만 그로 인해 가난한 사람들이 쫓겨나지 않도록 모두를 배려하는 계획이 필요해요. 22번 지문 요약. 이 글은 바다를 보호하려면 먼저 바다의 작동 원리를 알아야 한다는 내용이에요. 주제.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바다가 어떻게 움직이고 작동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쉬운 내용 요약. 요즘 사람들은 점점 바다 오염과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바다를 지키려면 먼저 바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해요. 예를 들어 의사 선생님이 콩팥 신장에 문제가 있어요 라고 하면 사람들은 아, 몸 안에 있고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기관이지라고 알고 있어요. 학교에서 배웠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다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잘 몰라요. 예를 들어 뉴스에서 남극 바다에 크릴 새우가 줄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도 그럼 고래가 굶겠네 정도만 생각하죠. 하지만 사실 크릴 새우는 바다의 엔진 같은 존재예요. 그 수가 줄면 바다 전체의 균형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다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려면 먼저 바다의 구조와 생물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배우는 것이 꼭 필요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자동차가 고장 났을 때 엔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모르면 고칠 수 없어요. 바다도 마찬가지예요. 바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면 바다를 구할 방법도 찾기 어렵죠. 한 문장으로 정리. 바다를 보호하려면 먼저 바다의 구조와 생물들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23번 지문 요약. 이 글은 로마가 처음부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였다는 이야기예요. 주제. 로마는 처음부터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여 만들어진 다문화 도시였다. 쉬운 내용 요약. 옛날 로마는 처음 생길 때부터 많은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함께 모여 만든 도시였어요. 역사학자 리비의 라이브이와이는 로물루스 라멜러스라는 사람이 누구든지 차별하지 않고 로마에 올 수 있다는 정책을 만들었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많은 이민자들이 로마로 몰려들었고 그 덕분에 로마는 강하고 성공한 도시가 될 수 있었다고 해요. 시간이 지나도 로마 사람들은 우리 도시는 여러 문화가 섞인 도시야 라고 자랑했어요. 심지어 로마의 전설적인 왕들 중에도 로마에서 태어난 사람은 소수였고 많은 왕들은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지만 뛰어난 성품과 능력으로 왕이 된 것이었어요. 로마 제국이 커지면서 세계의 대륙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로 뻗어가자 로마는 새로운 문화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의 시인 유베날리스 변화가 너무 빨라서 혼란스럽다고 불평하기도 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지금의 서울의 한국 사람뿐 아니라 미국, 일본, 베트남, 프랑스 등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함께 살고 서로의 문화를 나누는 것과 비슷해요. 로마도 그런 세계적인 다문화 도시였던 거예요. 한 문장으로 정리.
로마는 처음부터 많은 나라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다문화 도시였고 이 열린 마음이 로마를 강하고 성공적인 도시로 만든 힘이 되었어요. 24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우주가 생명체가 살 수 있게 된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글이에요. 주제. 우주의 법칙과 힘이 아주 정확하게 맞아 있어서 생명이 존재할 수 있다. 쉬운 내용 요약. 우주에는 물리 법칙과 힘중력, 전기 등이 있어요. 이 값들이 조금이라도 달랐다면 우리는 지금처럼 살 수 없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중력 gravity의 세기가 지금보다 조금만 달라도 먼지와 가스가 모여 별과 행성지구 같은 곳이 만들어지지 못했을 거예요. 또 전자 electron의 크기나 무게가 아주 조금만 달라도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생명사람, 동물, 식물이 생길 수 없었죠. 즉 우주는 우리 인간을 위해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 운 좋게도 우주 법칙들이 생명이 태어나기에 딱 맞게 되어 있었던 거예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레고 블록을 만들 때 모양이 딱 맞아야 건물이 세워지죠. 모양이 조금만 어긋나도 무너지잖아요. 우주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힘과 법칙이 정확히 맞았기 때문에 지구가 생기고 생명도 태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한 문장으로 정리. 우주의 법칙과 힘이 아주 정확하게 맞아 있었기 때문에 지구와 생명이 태어날 수 있었던 것이에요. 25번 지문 요약. 도표 생략. 26번 지문 요약. 이 글은 미국 최초의 아시아계 국회의원 달립 싱 사운드 DLIP 싱 SAUND의 이야기예요. 주제. 달립 싱 사운드는 인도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이주해 노력 끝에 미국 최초의 아시아계 국회의원이 된 사람이다. 쉬운 내용 요약. 달립 싱 사운드는 인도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는 인도의 펀자브 대학교를 졸업하고 더 공부하기 위해 미국으로 유학을 왔어요. 1924년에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박사 되는 공부를 받았지만 그때는 인도 사람이라서 미국에서 일자리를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해에 농사를 지으며 살았지만 미국 시민이 아니어서 땅을 살 수도 없었어요. 이 일을 겪으면서 달립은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는 인도 사람들도 미국 시민이 될 수 있게 하는 법을 만들기 위해 워싱턴 DC로 가서 열심히 노력했어요. 결국 그 법은 1946년에 통과되었고 3년 뒤인 1949년에 그도 미국 시민이 되었어요. 그 후 그는 노력 끝에 미국 최초의 아시아계 국회의원이 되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한국 사람이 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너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니까 일도 못하고 집도 못 사라는 말을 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다른 외국인들도 공평하게 대우받을 수 있는 법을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해서 결국 국회의원이 된 것과 같아요. 한 문장으로 정리. 달립 싱 사운드는 차별을 이겨내고 미국 최초의 아시아계 국회의원이 된 용기 있는 사람이에요. 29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우리가 전통적인 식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식단으로 너무 빨리 바꾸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주제. 전통적인 음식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에게 맞게 발전해왔기 때문에 너무 빨리 식습관을 바꾸면 좋지 않다. 쉬운 내용 요약. 사람들은 아주 오랫동안 주변의 음식 재료를 이용해서 건강하게 살아왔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새로운 식단이나 가공식품 공장에서 만든 음식을 빨리 바꾸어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렇게 식습관을 갑자기 바꾸는 건 위험한 실험 같아요. 왜냐하면 영양학 음식이 몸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학문은 아직 다 밝혀지지 않았고 우리가 오랫동안 먹어온 전통 음식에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글쓴이는 이렇게 말해요. 오랜 전통 음식은 공장에서 만든 음식보다 더 좋을 가능성이 높다. 예를 들어 전통 방식으로 만든 지방이 들어있는 소시지가 공장에서 만든 기름기 적은 소시지보다 낫다. 꿀 한 숟가락이 인공 감미료 설탕 대신 쓰는 달달한 가루보다 낫다. 또한 전통사회가 가공식품으로 식습관을 바꾸면서 건강이 나빠지는 걸 보면 이미 그렇게 식습관을 바꾼 사람들도 우리의 식단이 너무 달라진 건 아닐까 하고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옛날에는 엄마가 직접 끓여주는 된장국, 김치, 잡곡밥을 먹었는데 요즘에는 햄버거, 라면, 달콤한 과자만 먹는다고 해요. 그럼 처음엔 맛있지만 몸이 점점 피곤하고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 음식이 단순해 보여도 더 몸에 좋을 때가 많다는 뜻이에요. 한 문장으로 정리. 전통 음식은 오랜 세월 동안 검증된 건강한 식습관이므로 가공식품보다 믿고 먹을 가치가 있다. 30번 지문 요약. 이 글은 Z세대가 돈을 쓰거나 은행을 선택할 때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Z세대는 편리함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치와 윤리에 맞는 은행과 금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쉬운 내용 요약. 요즘 젊은 사람들 Z세대는 돈을 어떻게 쓰고 은행을 선택할 때 단순히 편리함이나 기술만 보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가치와 믿음이에요. 투명성 transparency 필요해요. 은행이 수수료나 약관, 고객 정보 처리 방법을 솔직하게 알려줘야 해요. 윤리적인 은행 활동이 중요해요. 환경을 보호하고 사회정의를 지키며 돈이 나쁜 일에 쓰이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해요. 지속 가능한 투자나 자신이 지지하는 가치를 가진 사업을 지원하는 것도 좋아해요. 결국 Z세대는 자신과 가치가 맞는 은행을 선택하며 그런 은행이 Z세대의 관심과 신뢰를 받을 수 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AA은행 환경보호와 사회적 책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모든 수수료를 솔직하게 알려줘. B은행 편리하지만 수수료가 복잡하고 환경이나 사회 문제에는 관심 없음. Z세대라면 어은행을 더 신뢰하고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요. 한 문장으로 정리. Z세대는 편리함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치와 믿음에 맞는 윤리적인 은행과 금융 서비스를 선호한다.